27일에는 같은 해역에서 규모 2.3의 지진이 발생한 바 있습니다. 기상청은 아직 쓰나미 경보는 내릴 예정이 없으며 지진 피해는 아직 접수된 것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산지방기상청은 오늘 오후 8시 33분쯤 부산 동구 동쪽 52km 해역에서 규모 5.0의 지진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지진으로 인해 부산과 경남, 경북, 광주, 충청 등에서 지진동이 감지됐습니다. 지진동은 지진파가 지표에 도달해 관측되는 표면층의 진동을 말합니다. 부산과 대구 등에서는 아파트에 있다가 액자가 떨어졌다, 이렇게 강한 지진을 느낀 것은 처음이다 등 시민들의 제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국민안전처는 추가 여진에 대비해 TV 등 재난방송을 청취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규모 5.0은 내륙과 해역을 포함해 올 들어 발생한 국내 지진 중에서 가장 큰 규모입니다. 울산에서는 지난 3월 5일 동구 북동쪽 38km 해역에서 규모 3.3, 27일에는 같은 해역에서 규모 2.3의 지진이 발생한 바 있습니다. 기상청은 아직 쓰나미 경보는 내릴 예정이 없으며 지진 피해는 아직 접수된 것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롯데그룹을 수사하고 있는 검찰이 롯데홈쇼핑이 지난해 채널 재승인을 받는 과정.